무조건 이게 전원 버튼이거든. 전원. 뭐, 분리시킬 때도 전원을 이렇게 빼고, 이것은 속에 이제 시스템 연결되는 선들, 이에스씨나 막 그런 것들 조작하는 회로 기판들을 연결해주는 전원이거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장착할 때 당시 원래 이것이 제 짝이 아니야. 내가 중간에 몇 개를 더 만들었거든요, 가위를.
어.
그래가지고 이게 약간 작게 만들어져 가지고 지금 한 두 개인가 세 개, 몇, 세 개인가 네 개, 네 개는 이것이 이게 판이 양 사이드에 이 홈이 딱 맞게 돼 있어요, 이게. 근데 홈이 안 맞으면, 홈이 안 맞으면, 홈 안 맞는 것이 두 개인가 있을 거예요.
어.
두 개인가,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그러면 한쪽 면만 여기 홈 맞춰가지고 쭉 밀어서 홈이 여기 있거든요. 이것을 위로 당기면 까지고 놔두면 거기에 뽕 들어가.
이제 거기서 고정이 되구만.
예, 거의 한쪽만 고정돼도 예, 안 떨어지니까.
음. 고정핀이구만, 고정핀. 음.
근-, 근데 무리하게 막 움직이지 마세요. 이걸 잘 고정돼 있는가 늘상 확인해야 돼, 이게.
그러겠구만.
예, 여기에 딱 고정돼 있으면, 저기 고정돼 있으면 거의 안 움직이지. 움직여도 떨어지지 않아요. 이게 빠지지 않아요. 예, 끼웠으면
끼고.
일단 끼워놓고 이걸 먼저 하지 말고 늘상 이쪽.
어, 그거 리모컨을 위에다 올려놓고. 이.
아니요. 리모컨 전원을 먼저 켜.
아,
봐봐요. 꾹, 꾹. 삐리릭 켜졌습니다.
두 번. 어.
돌려놓고 신호 잘 받게끔. 그 상태에서 배터리를 연결.
아.
배터리는 좌, 좌측에서 우측으로.
리모컨 배터리는 별도로 충전한 갑네.
예, 저기 충전기는 따로 있어요.
근데 저거, 저거는 시간이 좀 오래 가겠는데?
예, 한번 충전하면 하루 종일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전 리모컨 배터리는? 음. 그렇게 하고, 어, 약을 타야 될 거 아닌가?
예, 지가 무슨 뭐, 약 타가서나 형님 저기 겨울철에 이거 소지할 수 있어요?
응. 약을 타야지.
음,
약을 타면은, 이, 이게, 이게 약을 품어주는 모단 같구만.
이거 들어. 예, 예, 자, 보-, 보세요.
응.
이걸 딱 누르면,
어, 그게 분사. 어, 그 모다.
예, 이제, 예, 예, 뭐다, 이, 돌.
그, 그 모다가 일이 이쪽으로 밀어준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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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저기, 돌.
아, 여기, 여기.
예, 이걸 밀어줄 때, 여기 에어 빼는 그 기능이거든요.
어.
맨 처음에 없는 상태에서 물 부어놓고 하면은 맨 처음에 안 돼. 이걸, 예, 이걸 약간 끓여주고서 나가, 약간만 끓여요.
에어차, 에어차 갖고 안 되겠지.
다 끓일 필요 없어요.
어, 약, 약물 나올 때까지, 아니.
약간만. 예, 약물 나오면 이걸 멈추고 이걸 닫아요.
받으면 전부 다 하지 않아도 돼요. 한쪽만, 한 개만 해도 지가 알아서 나머지까지 다 밀어줘요.
네 개가 이쪽
예, 네 개 나오는데, 네 개가 나오는데 이 부분을 위해서 두 개는 저, 그, 어, 두 개는 막을 수 있게끔 해놨어요.
막을 수도 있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두 개 가지고 있어요.
어. 그러면은 이게 이제 높이에 따라서 바람 안 불 때, 그 바람 불 때 그 높이를 이제 바꾸고 퍼지는 각도도.
예, 퍼지는 각, 예, 예, 퍼지는 각도가 틀리죠. 퍼, 보통 대부분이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올려놓고 쏘면 한, 한 오 미터 정도, 육 미터 정도 퍼지니까.
어, 삼 미터. 아, 오 미터 정도.
예. 이 상태에서 저 신호가 푸른색으로 바뀐 다음에 푸른색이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면은 그때 어, 위성 신호를 잡고 있는, 잡았다는 표시거든요.
깜빡깜빡.
그리고 이거하고 조종기하고 동기화가 됐다는 의미고, 그 상태에서 저렇게 분홍빛이 반짝 반짝 반짝하면 정상적으로 다 대, 준비가 됐다는 말이에요.
준비.
준비가 된 상태에서 무조건 여기 이 버튼은 시작에다 놓고 이 뒤에 것은 일 위치에다가 놓고, 네, 일 써놨잖아요.
스위치 일.
예, 저, 저쪽으로 무조건 밀어놓고, 그리고 이, 이것은 분사량을 조정할 수 있어요.
응. 응.
일, 이 이렇게 하면은 많이 나가고 일 땡기면 적게 나가고, 예, 그것을 그 분사하면서 분사량을 조정할 수 있어요.
아, 어.
금방 눈에 보여요.
모터한테 그 전류를 많이 주고 적게 주고 같구만.
예, 예, 예. 아따, 하나를 하시면 둘을 하십니다.
예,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이걸 좌우로 딱 당기면 저것이 이제 돌고 있을 때 놔두면 지가 알아서 음, 됐다 싶었을 때 한 번에 팍 띄우지 마시고 맨 처음에 이걸 스로틀을 조금 살짝 올려봐요. 그러면 힘을 막 먹거든.
아,
어, 잘 됐구나. 이 상태에서 천천히 상승. 작업, 작업할, 작업할 방향이 정확히 설정이 되면은 러더를 고정시키는 기능이 이 스위치입니다. 작업!
작업에다가
멀리 가면 갈수록 낮게 보이는데 똑같은 위치로 해서 가거든요.
그 깜빡깜빡 보이네. 저, 저거 무슨 색깔로 변한다고?
예.
배터리 떨어지면?
반짝반짝반짝반짝 해요. 빨간색으로.
아, 그러니까 빠, 더 빨리 움직이는 깜빡거린다고?
예. 예. 아까도 연습 몇 번 해가지고 떨어질지 모르니까.
어.
그러니까 이 왼쪽은 좌우로 움직일 수 있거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도 좌우로 움직이거든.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걸로 해서 반듯한 원이 아니라 곡선인 도로다, 곡선인 데다 하면은 쭉 밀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면 오른쪽으로 가죠.
그래.
당기면서도 그,
분사는, 분사 시- 스위치
예, 이걸 누르면 돼요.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된가? 한번 누르면은, 아, 또 한 번 누르면 꺼지고.
아니요. 한 번 누르면 지가 계속 분사해요. 예.
밑에 맞고 왔다가 한번 멈췄다가 살짝, 예. 그래갖고 이빠이 내리고 있고.
예. 땅에 닿았다 싶으면 이빠이 내리고 있으면,
이게 이 정도에서 스톱했다가 살짝 내리라고.
예. 사실은, 예, 예, 예.
한꺼번에 내려보면 툭 떨어진가?
푹 떨어지니까 천천히 이렇게 내리면 천천히 제가 또 내려, 내려와요. 근데 이것이 기체가 흔들릴 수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는 그 상태에서 탁 내리면 땅에 탁 착륙하는 거죠.
음. 음.
기체가 흔들리고 있을 때 탁 내리면 예, 옆으로 자빠질 수 있으니까 이부 그 착륙할 때만 조심하면 거의 사고 없더라고 사람들.
착륙할 때 하고 이런 줄 같은 거 조심해야 되겠구만.
예, 줄은 줄은 진짜 우리가 거, 평상시에는 잘 보여도 이거 띄우고 있을 때 당시는 이런 전선들이 안 보여. 하다 보면 안 보여, 묘하게.
여기다, 여기다 신경 쓰다 보면.
예, 하다 보면 묘하게 저쪽 저런 전선들이 안 보여. 그래가지고 거기 걸려가지고 그냥 한 바퀴 돌아버려. <laughs> 뭐 더 이상 뭐 내가 가르쳐줄 게 없는데.
그래? 그럼 꺼야 되겠네.